는 천장 붙일 건데요. 현장에 이제 계시는 초보자분들은 처음에 솔질이 좀 불편하시잖아요. 그래서 어, 손으로 붙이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손으로 붙이실 때는 좀 장갑을 끼고 하시면 좀 편해요. 음. 이음매 쪽 먼저 쓸어주시고, 그 다음에는 삼각형 모양으로 우선은 몰딩 쪽까지 붙여준 다음 왼손으로 이음매 보고 오른손으로 지지하면서 벽지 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심의 방향은 벽지 끝쪽으로 약간 당기듯이 네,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음매 먼저 나가고 그 다음 오른손, 다시 이음선 보고 그 다음에 마무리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음선 먼저 솔질해 주시고 네, 지금 펴주시면 됩니다. 수고하셨어요.